맥 ICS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기업 소개, 제품 소개, 채용 정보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기업 소개입니다. 맥 ICS는 응급실 및 중환자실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인공호흡기 및 환자감시 장치를 설계, 제조, 판매하는 중환자용 의료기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수입 제품에 의존하고 있던 인공호흡기를 국내 최초로 개발하여 요양병원, 로컬병원, 종합병원에 공급하고 있으며 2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맥 ICS의 경영 이념은 가치 창조, 가치 경영, 가치 공유입니다. 맥 ICS의 비전은 국내 유일, 세계 최고 수준의 창의적인 기술 혁신으로 호흡치료 분야에서 존경받는 기업이 되는 것이고, 미션은 호흡치료 기술의 혁신을 통하여 인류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맥 ICS의 연혁을 살펴보겠습니다. 1998년에는 맥이 설립되었고, 2000년에는 세계 최초 휴대용 맥박산소 측정기를 런칭하고 맥 최초의 환자감시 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2004년에는 사명을 맥 ICS로 변경했고, 2008년에는 국내 최초 중환자용 인공호흡기를 런칭했습니다. 2012년에는 세계 최초의 HFNC와 NIV가 결합된 장비를 런칭했고, 2014년에는 국내 최초 국산 양압기를 런칭했습니다. 2016년에는 중국 법인인 연태세종 의료기계 유한공사를 설립하고 자회사인 맥헬스케어를 설립했습니다. 2018년에는 위드메드를 인수했습니다. 맥 ICS는 1998년 11월 26일에 설립되었고 임직원 수는 123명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길 21로 있으며 자본금은 2021년 12월 31일 기준 80억 2천만 원이고 매출액은 439억 8천만 원입니다. 맥 ICS의 자회사는 총 3개로 맥헬스케어는 직접 설립한 회사이고 위드메드는 인수한 회사이며 연태세종의료기계 유한공사는 중국에 설립된 법인입니다. 맥헬스케어는 수면무호흡증 및 코골이 치료장비인 양압기 솔루션의 판매 유통 및 국내 수면 시장 확대를 위한 마케팅 수행을 위해 설립되었고, 값이 부담스러운 환자와 구매 전 미리 사용해보고 싶은 환자에게 양압기 렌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6년 1월 27일에 설립되었고 임직원 수는 2022년 기준 58명입니다. 주소는 서울 마포구 모래대로 7길 12 15층이며 자본금은 2019년 기준 14억 7,600만원이며 매출액은 2019년 기준 12억 589만원입니다. 위드메드는 수면무호흡증으로 양압호흡기를 처방받은 환자들이 보다 쉽고 편하게 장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병원에서 좀 더 나은 진료가 가능하도록 보조하는 등의 국내 최대의 양압호흡기 서비스 회사입니다.
2005년 7월에 설립되었고 임직원 수는 2021년 10월 25일 기준 14명입니다. 주소는 서울 마포구 모래대로 7길 12 4층이고 자본금은 2020년 12월 31일 기준 9억 6,150만원이며 매출액은 32억 1천만원입니다. 연태 세종의료기계유한공사는 중국 소비자들에게 보다 나은 기술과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공급하기 위하여 설립된 회사로 현재 인공호흡기, 호흡치료기 등의 제품 등록을 진행 중입니다. 2016년 2월에 설립되었고 주소는 옌타이시 고신구 과학대로 39 산동성 국제바이오테크놀로지 단지 10동 305호 264007입니다. 다음은 맥아이씨에스의 보도자료입니다. 기업 소개는 맥아이씨에스 홍보 영상을 보며 마무리 짓겠습니다.
1회 500ml, 1분에 18번, 1일에 10만 8천 리터. 산소를 들이마시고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생명작용, 호흡. 혁신과 기술 융합을 통해 호흡 케어 기술을 이끌어가는 기업, 맥아이씨에스입니다. 맥아이씨에스는 다양한 호흡기 질환에 대처하는 호흡 케어 기술을 연구하고 혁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 사망 원인 3위인 호흡기 질환. 호흡기 질환은 원인이 다양해지고 있으며 그 심각성과 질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맥아이씨에스는 이와 같은 다양한 위험 요소들 속에서 24시간 편안하고 건강한 호흡을 이어갈 수 있는 토탈 호흡 케어 솔루션의 개발과 상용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맥아이씨에스는 인공호흡기 관련 기술이 전무했던 한국에서 20여 년간 개척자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중환자 의료기기 분야에 필요한 다양한 공학기술과 임상기술의 융합을 통해 높은 진입장벽을 극복하고 시장 선도기업의 길을 개척해왔습니다. 1999년 핵심 생체신호 모듈 센서를 내재화한 multifunction patient monitoring system 첫 개발을 시작으로 중환자 영역 진출을 시작했습니다. 2014-15년 HFV 기술과 인공호흡 장치용 공압 모듈 및 전자식 PEEP 밸브, 그리고 blower 개발을 완성하여 국내 최초로 중환자용 인공호흡 장치 및 이동형 인공호흡 장치 개발에 성공, 중환자 호흡 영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2012년 이후 맥아이씨에스는 호흡치료 분야 차세대 장비 개발에 돌입, NIV와 HFNC 치료 기능을 융합한 호흡치료 전문 제품을 개발 및 런칭하여 세계 선도 제품으로 시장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COVID-19 팬데믹은 맥아이씨에스의 준비된 기술과 제품을 전 세계에 알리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맥아이씨에스는 유럽, 미국의 협력사와 해외 40여 개 국가의 대리점을 운영하며 시장 선도 중인 호흡치료기 분야에서 더 큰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혁신은 맥아이씨에스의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새로운 플랫폼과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독자적인 value chain을 창조, 강화해가고 있습니다. 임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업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편안한 호흡치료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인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We all are a CEO. 맥아이씨에스.
다음은 제품 소개입니다. 맥아이씨에스의 제품은 인공호흡기, 옴니옥스, 환자감시장치, pulse oximeter, 환자 중앙감시장치, 액세서리 소모품 등이 있습니다. 인공호흡기에 대해 말하기에 앞서 우선 호흡이란, 호흡은 일반적으로 살아있는 생물이 체내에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생명활동입니다. 호흡을 하는 이유는 우리 몸의 세포는 영양소가 없어도 죽지만 영양소가 있어도 산소가 없으면 에너지를 얻을 수 없어 죽기 때문입니다. 호흡의 종류로는 폐나 아가미 같은 호흡기관으로 호흡 운동을 하며 공기나 수중의 산소를 체내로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외호흡과 세포 안에서 일어나며 포도당의 해당 과정 등에서 나온 에너지를 ATP에 저장하는 과정인 내호흡이 있습니다. 이렇게 호흡이 중요한데 만약 폐 기능이 저하된다면 저산소혈증, 고이산화탄소혈증, 산증 등이 생기며 호흡 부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산소혈증은 혈중 산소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저하된 것이고, 고이산화탄소혈증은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증가된 것이며, 산증은 혈액의 산과 염기의 평형이 깨어져 산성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호흡부전은 혈액 내 산소 수치가 너무 낮거나 혈액 내 이산화탄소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폐 기능이 저하되거나 하는 등의 경우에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는데, 인공호흡기란 폐 질환, 호흡근이나 호흡 중추의 이상, 마취를 시켜 수술할 때 등에 인공적으로 호흡을 조절하여 폐포에 산소를 불어넣는 장치이며, 손상된 폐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폐가 호흡 과정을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환기를 제공하고 다른 장기에 손상이 없도록 체내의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적절한 양을 유지시키면서 시간을 버는 보조적 장치입니다.
인공호흡기는 음압호흡기와 양압호흡기로 나눌 수 있는데, 음압호흡기는 공기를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을 이용하여 폐에 산소를 공급하는 인공호흡기입니다. 초반에 사용하던 방식이고 환자의 몸이 위치한 통안을 음압으로 만들어 공기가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환자가 움직일 수 없고 의료진이 처치 곤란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양압호흡기는 폐에 직접 고농도 산소를 압력으로 주입하는 인공호흡기입니다. 목 안에 깊숙이 산소 튜브를 삽입해야 하고 자연스러운 호흡과는 반대이기 때문에 고통 경감을 위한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하는 단점이 있으며, 입 안에는 관이 있기 때문에 영양 공급을 코로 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양압 방식으로 사람의 호흡을 도와주는 인공호흡기의 단점은 강한 압력으로 공기를 주입하고 빼는 과정을 반복하다 보니 폐가 손상을 입는 인공호흡기에 연관 폐 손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환자실에는 자주 동맥혈 검사를 하여 체내의 정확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수치를 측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세밀하게 인공호흡기의 산소 분압, 압력, 호흡수 등을 조절하여 예방해야 합니다. 맥아이씨에스에서 생산하는 인공호흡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 모델은 MV2000 EVO5이며 고성능 범용 인공호흡기입니다. 15인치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이고 사용자 편의적 UI를 구성하였으며 호흡 노력 동기화를 통한 누기 보상 기능을 탑재하여 환자의 불필요한 불편감 제거 및 치료 효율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소프트웨어 바탕의 제품 컨트롤 기반으로 하여 치료에 필요한 모드를 제품 교체 없이 간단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고빈도 인공호흡 모드를 제공하여 폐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 환자 및 소아를 케어할 수 있으며 closed suction 기능을 탑재하여 의료진의 편리함 제공과 석션 시 환자 추가 감염 가능성을 감소시킵니다.
중앙 모니터링 시스템과 연동하여 원격으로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smart viewer를 통해 편리한 제품 유지 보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NTB 1000입니다. 이 모델은 앞에서 소개드린 모델과 비슷하지만 이 모델은 중환자용이며 터치스크린이 7인치이고 내장 터빈 탑재로 병원의 공기 공급 설비를 통하지 않아도 장비 자가 발생 공기를 통해 환자에 공급해 줍니다. 또한 산소호흡기를 통해 FiO2 산소를 공급 지원해주고 삽관식 인공호흡과 비삽관식 인공호흡 모두를 적용합니다. 그리고 위급한 환경에서의 빠른 호흡을 지원합니다. HFNC란 고유량 비강 cannula로 고유량 산소 공급 중 하나의 방법입니다. 고유량 산소란 가온 가습의 산소를 높은 유량으로 환자에게 공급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중환자실에서 쉽게 볼 수 있으며 마스크가 아니라 nasal cannula로 고유량의 산소를 공급합니다. HFNC를 적용하면 비인두를 통해 고유량의 산소가 공급되어 군데군데 저장되어 있었던 이산화탄소의 배출이 쉬워지고 재호흡은 감소합니다. 그로 인해 사강이 감소하고 분당 환기량 중 공기 환기량이 증가하며 호흡 곤란이 감소됩니다. 그러나 이산화탄소가 과하게 빠지는 단점이 있으므로 환자의 상태에 따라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NIV란 비침습적 기계환기로 기도삽관을 하지 않기에 호흡기계의 방어기전을 보존할 수 있고 기계환기 치료와 관련된 여러 합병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치료 방법은 고이산화탄소 혈증을 동반한 급성 호흡부전에서 매우 중요한 치료법이고 저산소성 급성 호흡부전에서는 도움이 안 될 수 있기에 환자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급성 호흡곤란 환자에는 적용되는 NIV 치료는 주로 응급실이나 중환자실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NIV 성공을 위해서는 환자와 마스크와 인공호흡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치료 초기에 충분한 의료진이 충분한 시간 동안 환자를 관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맥아이씨에스는 이러한 HFNC와 NIV를 결합한 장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생산 중인 모델은 총 두 가지입니다. 먼저 이 모델은 HFT 750이며 세계 최초 이동형 HFNC 플러스 NIV 장비로 이동 중에도 지속적인 환자 케어가 가능합니다. 비침습적 호흡 치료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갖췄으며 3on1 고유량 호흡 치료와 양압 치료 및 비침습적 인공호흡을 모드를 탑재하였습니다.
사건식 인공호흡을 제외한 모든 호흡치료 대상 환자 care가 가능하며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변경과 모드 변경만으로 환자 care가 가능합니다. 직관적이고 높은 사용자 친화적 UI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침습적 호흡치료와 가습, 가온, FiO2 설정, 호흡수, 맥박수, SpO2 측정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내장형 산소 혼합기를 제공하여 설정의 수치만큼 안정적이고 일정한 산소를 공급할 수 있으며 TSF 기능 탑재로 환자의 SpO2를 측정하여 자동으로 FiO2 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환자의 호흡수와 SpO2 및 SF 라디오 모니터링을 통하여 환자의 상태 변화에 빠르게 대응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환자 호흡 회로 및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앞에서 설명한 모델과 비슷하지만 TSF 기능 탑재로 환자의 SpO2를 측정하여 자동으로 FiO2 농도 조절 가능한 기능이 없습니다. 다음은 맥아이씨에스에서 생산 중인 환자 감시 장치입니다. 각 모델의 특징만 한 가지씩 설명하자면 MP1300은 모듈만 분리하여 병상 옆 설치가 가능합니다. MP1000NT는 모니터 arm 장착으로 환자 이송 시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MP800은 무선 와이파이를 통한 중앙 모니터링 시스템 연동이 가능하며 MP570T는 소형의 탁상용 환자 감시 장치로 SpO2, FiO2 사용합니다. 다음은 맥아이씨에스의 환자 중앙 감시 장치입니다. 이 모델은 유선 또는 무선 통신망을 사용하여 동일한 네트워크망을 통하여 최대 32대의 맥아이씨에스 환자 감시 장치 또는 인공호흡기를 통해 측정되는 환자 데이터를 집중 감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은 맥아이씨에스의 액세서리 및 소모품입니다. 해당 사진은 고유량 비강 치료에 사용하는 기기에 쓰이는 액세서리 및 소모품입니다. 이 제품은 벤티미스트로 가온 및 가습된 가스를 제공하는 가온 가습 호흡 회로를 통해 환자를 위한 적절한 수분 관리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채용 정보입니다. 채용은 품질 인증, 품질 관리, 품질 검사, 인증 시험 등이 있으며 공통 우대 사항으로는 인근 거주자, 영어 가능자 등이 있습니다. 그 외 연구개발직 쪽에서는 소프트웨어와 응용융합, 하드웨어와 펌웨어 융복합, 기계기구 설계 개발, 의료기기 제품 및 UI, UX 디자인, 테스트 엔지니어, 의료기기 인허가를 모집합니다. 맥아이씨에스의 복지 제도에는 워크샵, 생일 선물 제공, 선택적 복리후생 제도, 임직원 대출 제도, 근속포상, 사내 동호회 지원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채용 절차입니다. 채용 절차는 서류 절차, 1차 면접, 2차 면접, 채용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서류 절차 쪽에서는 이력서, 자기소개서, 경력 기술서를 평가하며 그 부분에서 자질, 능력, 경험을 평가합니다. 1차 면접에서는 부서장 면접을 하며 그를 통해 직무 능력을 평가합니다. 2차 면접에서는 임원 면접을 하며 그를 통해 인성과 가치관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면접입니다. 면접 질문은 공통적으로 세 가지를 하는데, 첫 번째 질문은 맥아이씨에스에 지원한 이유는? 을 묻고, 두 번째는 맥아이씨에스와 같은 산업에 관심이 가지게 된 이유는? 을 묻고, 세 번째는 맥아이씨에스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을 소개하시오 입니다. 이 중에서 가산점은 가치관, 경력, 전공 등을 어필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